오늘 굉장히 그 바쁜 와중에 나와주셨습니다. 박은정 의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금요일은 은정타임 여름공주로 돌아온 박은정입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아, 금요일은 은정타임. 네.
매불쇼는 빠질 수 없어요.
아, 정말 고맙습니다. 네.
대통령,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수사도 그런 식으로 친윤 검찰이 정치권에 왜곡해서 먹잇감을 제공하고 국민의힘 검찰 출신이 논란을 일으키고 이슈화시키고 그렇게 해서 다시 또 수사가 진행이 되고 이런 일이 지금 공수처 내에 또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반드시 감찰해서 그 감찰 결과를 국회에 보고하시고 국민들께 그 결과를 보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검사는 공수처에서 검사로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 수사관은 공수처 내에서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 독립해서 수사할 자격이 없습니다. 공수처가 답답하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시는데요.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지난 칠십 년 동안 윤석열식 검찰에 길들여진 국민들이 윤석열처럼, 윤석열 한동훈처럼, 그 특수수사처럼 잘 드는 칼처럼 계속해서 수사와 기소권을 가지고 마음대로 휘둘러서 결과를 바로바로 내고 언론에 유출시키고 압수수색 단계에서 피의자를 악마화시키고 그 동력으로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나중에 구속기소에서 무죄가 나더라도 그 인생이 파탄이 나더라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그 수사 당시에는 모두가 열광하는 그런 수사에 모두 길들여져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공수처는 그렇게 피의 사실을 유출하지 않고 정식대로 법과 원칙에 따라 천천히 인권을 보장하고 인권을 보호하면서 제대로 된 수사를 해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에 대해서도 그렇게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해서 공수처에서 구속해서 검찰로 넘기셨는데요. 저는 그 과정 전체가 윤석열식 검찰과 다른 수사기관을 보여주셨, 보여드렸, 보여드렸다, 국민들께. 국민들은 그럼 이제 선택해야 됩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윤석열식 수사 기관, 수사 권력을 인정해 줄 것인가. 공수처처럼 천천히 그러나 인권을 보호하면서 실체를 신속하게 밝혀주는 그런 수사기관을 우리가 인정할 것인가, 선택할 것인가. 저는 그 기로에서 검찰개혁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국민의힘 쪽과 정치권에서 끝없이 공수처가 윤석열 내란 수괴 수사권이 없다, 공수처가 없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공수처는 수사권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공수처는 법원에 의해서 다섯 번에 걸쳐서 수사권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공수처장님.
뭐 여섯 번입니다.
여섯 번.
최근에 그, 어, 또, 어, 공무집행 방해에 대해서 또, 어, 그 인정하면서 영장이 발부되었으니까 또, 또 한 번 법원에 의해서 우리 내란죄 수사권이 있다는 것이 어, 법원에 의해서 인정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